네, 안녕하세요. 정유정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능률 김, 영어 일, 능률 김 Special Lesson의 부분의 수업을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같이 보시죠. 음, 코치 카터에 대한 이야기고요. 코치 카터가 아, 인계를 받다 떠맡다 아, 코치직이죠. 음, 감독 job을 리치몬드 High School basketball 팀에, 팀에서 그 학교는 위치가 되어 있다. 수동이죠. Locating 하면 안, 안 돼요. 가난한 지역. 어, 많은 학생들인데 그 학교에 많은 학생들이 drop out, 중퇴를 하고, 동사 복수니까 브이원. 그리고 end up 다음에 ing 오는 거 중요하죠. 결국에 어려운 삶을 살고 만다. 뭐 그렇게 지금 나와 있어요. 지금 여기 복수기 때문에 다 이제 복수 취급하고 end up 다음에는 뒤에 뭐가 온다? ing 온다. 여기 end up ing. 그죠? 그 팀은 어, 지는 기록을 많이 했대요. 어, 여러 해 동안에. 어, 그리고 그 팀 멤버들은 keep 다음에 또 ing죠. 계속 서로를 비난했대요. 그 진 걸로 keep ing, 계속 뭐뭐 하다 라는 표현 그 나와 있고, 또 여기서 지금 요 현재 완료 쓴 것도 되게 중요한데 우리가 이제 for나 since가 들어가면 여기 반드시 어떤 시제? 현재 완료 시제를 써야 돼요. 이때는 뭐 과거 시제 같은 거 쓰면 안 돼요. 뭐 has 없애고 뭐 had라고 하던가 for since 나오면 항상 현재 완료 시제 쓴다. 보고 어, 굉장히 그 중요합니다. 다음 페이지. 어, 카터는 find out that, that 이하를 발견을 했대요. that 뒤에는 당연히 이제 완전절이 오겠죠. 그들의 문제는 여기 또 not A but B 구문 있죠. 음, 또 의주동 어순이네. 음. 어떻게 그들이 경계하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이때 또 that도 뒤에 완전절이 오겠죠. 같이 이 두 개 다 주어, 동사, 여기 목적어죠. 그들이 존중이 부족하대요. 자, for 뒤에 전치사를 지금 for라는 전치사를 respect가 가진 거죠. 그래서 뒤에 또 목적어가 왔는데 이 재귀대명사 문장의 주어랑 같기 때문에 반드시 어떤 명사? 재귀대명사 써야 됩니다. them이라고 하면 안 돼요. 그들 자신에 대한 존중도 부족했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그는 한 아이디어를 생각해냈다. 그렇게 말했죠. 이 부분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Not A but B 구문에 의주동어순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재귀대명사까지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아, 잘 보십시오.
자, 이제 카터가 이제 말을 한 거죠. 어, Good afternoon, gentlemen 한 다음에 내가 너의 새로운 코치 켄 카터라고 말했죠. 어, 플레이어들이 ignore, 그를 무시하고 chat, 복수니까 어, 브이원, 브이투 서로 이야기했다. 다음 페이지. 어, 아마도 I should speak louder. 내가 더 크게 이야기해야 되겠다. I'm Carter, Ken Carter라. 그죠? 너의 basketball 코치다. 여기 one of 다음에 어떤 명사? 복수가 와야죠. Players라. 또 one of는 항상 단수 취급. es 붙여서 어, 단수 취급해야 되겠죠. 공을 또 다른 선수에게 줬다. Another 뒤에는 어떤 명사? 단수. 여기 이제 분사구문이에요. Ignoring, 능동, 뒤에 이제 목적어가 있죠. 무시하면서 어, 코치 카터를. You, what's your name, sir? 어, 라일이 말했어요. 제이슨 라일이라고. But I'm not a sir. 여러분, sir이라는 건 이제 존칭이죠. 그죠? 어, 보통은 이제 또 윗사람, 상급자에게 하는 말인데, 어, 아주 극존칭을 지금 어, 쓰니까 학생이 어, 나, 나한테 그렇게 부르지 마. 뭐 그런 의미로 이제 말한 거예요. 됐죠? 다음 페이지. 본문이네. 그죠? Starting, 요거 이제 분사구문이죠. 이건 수동이 안 돼요. 시작한다는 말은. 오늘부터 시작해서 너희들은 다 sir이다. You all are sir인데 여기 뒤에 이제 요 sir이 빠져 있는 거예요. 그죠? 어, 이 부분이. 그래서 지금 여기 are로 해야 돼. 그지? 어, do 그러면 안 되죠. 뒤에 올 말이 sir이기, a sir이기 때문에 sir은 이제 term, 용어인데 존중의 용어다 라고 말을 했죠. 요 are 되게 중요하죠. 그 뒤에 뭐가 없다고? A sir이니까 do 그거 안 돼요. 너희 모두는 will have my respect, 나의 존중을 가질 거래요. 자, 너희가 abuse it, 그것을 남용할 때까지. 그것은 이제 나의 존중이죠. 그가 종이를 나눠줬다. 그렇게 말했어요. 어, 이것은 계약서라고 말했네요. 만약에 너희가 여기에 사인을 하고 이것을 존중해주면 우리는 will be successful. 여기 보어 자리죠. 뭐 쓰면 안 되지? 부사 X. Successfully라고 하면 그러면 안 돼요. 그죠? 음. 자, 이때 it은 계약서를 말하는 거죠. 여기 나와 있죠. 계약서에는 state는 이때 언급하다, that 이하라는 언급이 있었다. That 뒤에 또 어떤 절? 완전절. 너희가 모든 수업에 참석해야 된다. 그리고 maintain 이 점 삼 학점의 평균 성적을 유지된다. 라고 돼 있어요. 여기 완전절 온 거, 그 부분 잘 보시고요.
자, 이제 여기서 크루즈라는 학생이 이제 이야기했어요. 어, 이건 말도 안 돼요. 근데 왜 입고 있냐? 슈트와 타이를. 그랬더니 카터 코치가 어, 이름이 뭐냐고 물어봤죠? 그랬더니 티모 크루즈라고 말했어요. 음, 여기 크게 중요한 거 없죠. 카터 선생님이 이제 아, 미스터 크루즈, we treat ourselves를 다룬다. 존중을 가지고. 이때 주어랑 목적어랑 같으니까 또 재귀대명사. 크루즈는 does not listen 브이원 듣지 않고 start 브이투 병렬된 거죠. 아, 공을 튀기기 시작했다. 이때 start는 아, to 부정사와 동명사가 가능해서 to bounce라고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Alright, Mister Cruz, leave the gym right now. 야, 이제 나가. 이렇게 어, 말을 했네요. 음, 크루즈가 fine. 어, 이제 더 이상 너 말을 들을 필요가 없다. 난 그만두겠다. 그가 이제 걸어 나갔다. 이렇게 말했죠. 그랬더니 카터 코치가 is there anybody가 있냐? who가 이제 꾸며주죠. 단수니까 doesn't라고 해야 되겠죠. 이 부분 중요하죠. don't 그러면 안 되겠죠. 이 계약서에 사인하고 싶어 하지 않은 사람이 또 있냐? 학생들이 서로를 보다가 두 명의 학생이 더 gym을 떠났고 the others 나머지 사람들은 남았다. 이때 the others 되게 중요하죠. 우리 보통 이제 두 개 있을 때 하나는 one, 나머지 하나는 the other. 근데 나머지가 두 개 이상일 때는 the others죠. 자, 팀 멤버가 어, 나머지 사람들이 두 명 이상이기 때문에 the others라고 해야 돼요. 뭐 others, another, the other 이러면 안 됩니다. 이거 잘 봐야 되는 거예요. 다음 페이지로. 자, 이제 본문 어, 삼이죠. 어, 카터는 어, 가르쳤다. 그 선수들이 이제 teach 목적어, 여기 목적격 보어 자리 to 부정사, 여기 오씨원, 오씨투 목적격 보어 to, 요거 이제 병렬된 그런 구조죠. 중요하죠. 어, 선수들이 집중하게끔. 이때 stay 다음에 이제 이게 보어 자리인데 이건 이제 수동이죠. 집중을 하다. 그죠? 어, 요거 이제 수동 형태로 해야 돼요. 그죠? 어, 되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플레이하게 as a team으로서 이때 teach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뭐가 온다? to 부정사 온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부분 여기 또 병렬돼 있죠. 그죠? 어. 자, 됐죠. 음. 크루즈는 아, 아까 그 나갔던 선, 선, 선수죠. 깨달았대요. How tough.
의문사, 주어 동사. 얼마나 힘든지 삶이. 그죠? How tough life is. 그죠? 이때 how랑 뒤에 형용사 부사는 붙어 있어야 돼요. 그리고 how much 또 의문사, 형용사 부사는 뒤에 붙어 있어야 돼. 그러니까 basketball이 얼마나 많은 것을 그에게 의미하는지. 그죠? 음. 그런 걸 깨달았다. 그렇게 말했죠. 그러니까 코트 밖에서는 너무 힘들었고, 그래서 그 농구가 주는 그런 어떤 걸 크게 깨달았다. 그런 말이고요. 이게 지금 의주동 어순으로 나와 있다는 거, 어, 잘 봐야 됩니다. 음. 이것도 이렇게 나와 있죠. 음. 다음 페이지. 어, later, 나중에 그 팀은 이겼대요. 근데 어, 어떤 감동을 주는 승리네. 그죠? 이거 능동이죠. 그 승리는 감동을 주는 거니까 ing 붙여서 능동으로 해야 되겠죠. 근데 뭐 하면서 크루즈는 봤대요. 군중에 껴서 그걸 봤대요. 결국 그가 돌아오기로 결정을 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제 크루즈가 다시 체육관으로 들어왔죠. 크루즈가 말했어요. 내가 어떻게 하면 돌아올까요? 그랬더니 카터 코치죠. 어, 너가 만약에 rejoin 다시 팀에 들어오려면 너가 천 개의 푸시업과 천 바퀴를 돌아라. 체육관을. 언제까지? 금요일까지. 이렇게 말을 했어요. 크게 중요한 거는 안 보여요. 다음 페이지. 어, 다른 플레이어들이 이제 말을 하는 거예요. 이거 불가능하다. 크루즈는 스타트는 뒤에 to 부정사 가능하기 때문에 to do도 돼요. 푸시업을 시작했고 카터는 continue coaching을 하기 시작했다. 이때 continue 뒤에 to coach, coaching, 즉 to 부정사 ing가 다 가능하다. 다 아, 그렇게 보면 돼요. 이제 금요일이 됐어요. It's Friday. 그러나 이제 카터 선생님이 말하는 거죠. 너 아직도 백 개의 푸시업 더 해야 되고 백 바퀴도 돌아야 된다. 이제 포기해라. 아, 미스터 크루즈 이렇게 말했죠. 그랬더니 라일이 I will do them for him. 내가 그것들을 그를 위해서 하겠다. 이때 그것들이 가리키는 거는 백 개의 푸시업과 백 바퀴 도는 거죠. 어, 선생님이 말했죠. 그죠? 우리 팀이라고 한 사람이 struggle 힘들어하면 우리 모두가 힘들다. 아, 한 선수가 triumph 승리하면 우리 모두가 승리한다. 맞죠? 이렇게 말했어요. 크게 중요한 거 안 보입니다.
어, 그때 이 캐년이라는 선수가 나, 나도 하겠다. 그죠? 어, 다 와라. Let's help him out. 그를 도와주자. 이때 그는 어, 아까 크루즈라는 선수겠죠. 다른 선수들이 푸시업을 함께 했대요. 크루즈와 함께. 카터는 seems impressed 수동. 감명을 받은 것 같다. ed 붙여서 이때는 impressing 하면 안 되겠죠. 그리고 주어인 카터가 깊은 감명을 받은 거기 때문에 impress 수동 과거분사 형태로 표시합니다. 이제 본문 사의 내용 같이 또 보면 요거 이제 그 어, with 목적어 분사 뭐뭐 한 채로라는 그런 표현인데 이때 이때 이제 목적어 대신에 지금 일단은 뭐 부사어가 왔어요. 그래서 이 표현 크루즈가 돌아온 채로 그런 말이죠. 어, 이 부분 팀에 그들은 go under undefeated 패배를 당하지 않았다. 원래 이제 defeat이라는 게 아, 패배시키다, 그죠? 어. 근데 이제 undefeated니까 수동으로 뭐가 되는 거예요? 패배를 당하지 않았다 라는 표현이죠. 이제 ing 오면 안 된다는 거예요. 어, 나머지 시즌에서 그리고 심지어 큰 토너먼트 우승까지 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잘 그러나 카터는 나중에 that 이하를 발견했겠죠. that은 당연히 뒤에 이제 완전절이겠죠. 자, some 부분 표현. 자, 부분 표현이 오면 some of 이렇게 부분 표현이 오면 뒤에 오는 요 명사가 이제 이 동사의 수를 결정하는 거죠. students니까 have죠. 여기 보면 have been skipping and getting 이렇게 병렬. 몇몇 학생이 수업을 빠먹, 아, 빼먹고 getting 받았다. failing grade 낙제하는 성적을. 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지금 아, 이제 이 부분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되게 중요한 거 많이 나와 있죠. 어, 그는 결정했대요. 무언가를 하기로. 그죠? 음, 이거 잘 봐야 돼. 이것도 have라고 해야지 has라고 하면 안 되겠죠. 음. 다음 페이지. 자, 아, 이제 체육관 문 앞에서 캐년이 이게 뭔 일이야, 크루즈야. 나 모르겠어. 크루, 이제 크루즈가 아, 이 메모가 써 있기를 that 이하라고 써 있었다. 음, 이거 완전절이죠.
연습이 has been cancelled, 수동이죠. 즉 주어 be 피피 형태로 오면 우리가 완전절로 보랬죠. 주어 be ing는 능동으로 보랬고, 그래서 이거 잘 봐야 돼요. 또 수동이죠. 연습은 취소됨을 당하는 거니까. 그리고 코치는 기다리고 있다. 학교 도서관에서. 네, 캐년이 도서관? 나는 모른다. 의주동옷은. 도서관이 어딘지도 모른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이 부분도 잘 봐야 되는 문장. 자, 학교 도서관에서 카터가 코치죠. Gentleman, in this hand, 이 손에는 내가 계약서가 있다. 너희, 너가 뭐한? 그 사인한. 이 손에는 내가 성적표를 가지고 있다. 너의 선생님으로부터. 어, 체육관은 will stay. 자, stay 뒤에 보어. 그죠? 뭐뭐 한 상태로 있다. 근데 체육관은 잠겨질 것이다. 수동. 체육관은 잠겨짐을 당하는 거죠. 그러니까 locking 하면 안 되겠죠. locked라고 해야지 됩니다. 뭐 할 때까지? 우리가 만족할 때까지. 이때 term은 조건이죠. 아까는 용어라고 쓰였었죠. 그죠? 그 다음에 학기라는 말도 있죠. 중요합니다. 이거. 어. 이 계약의 조건이야. 이때는 충족시킬 때까지 라고 나와 있어요. 이 크루즈가 근데 왜요? 우리는 패배하지 않았잖아요. 그죠? 이것도 수동 ed 붙여서 우린 이겼다. 토너먼트까지. 그리고 어, 선생님은 want라는 동사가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 부정사. 우리가 이기기를 바라지 않, 않았나요? 그랬죠? 여기 to 부정사 오는 거 중요하죠. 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 선생님이 말했어요. 자, 관계대명사 what이 문장의 주어로 왔죠. is가 동사고. 이것도 이제 what is가 줄어든 거죠. 어, is죠, 이게. 즉, 요거는 뒤에 이제 불완전절이 왔기 때문에 관계대명사 what이 주어로 온 거예요. 자, 중요한 것, 더 중요한 거. 여기 비교급도 있네. 뒤에 than도 나왔죠? 이기는 것보다. 그것은 respecting, 여기 taking, 얘네들을 뭐 된 거죠? 병렬. 중요하게 봐야 돼요. 같은 형태로 와야죠. and 병렬이죠. 규칙을 존중하고 책임을 받아들이는 거다. 목적어 다 와 있죠. 그죠? 어, 너의 행동에 대해서. 아, 여기 지금 뭐 나와 있지만 아, 중요하게 봐야 되는 문장이죠. 네가 만약에 그것을 깨닫지 못하면 너, 너희, 너희들은 동사 원형이 병렬돼 있죠. 성공을 못할 거도 어, 못할 거고 적응도 못할 거다. 진짜 세계에. will에 걸려서 어, 원형 형태로 와야 됩니다.
다음 페이지. 나는 믿는다 하고 딱 끊어지죠. 자, 동명사 주어로 왔고 당연히 단수 취급. 이 계약서를 존중하는 것이 첫 번째 바로 단계다. 뭐하는? For you, 너가 to take, 책임감을 가진 너의 삶에서. 이때 이 to부정사 앞에 for you가 좀 중요하죠. 이게 뭐죠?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죠. For 플러스 목적 형태로 쓴다는 거. 그거 아주 중요하고 여기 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 어, 이 부분도 잘 봐야 됩니다. 다음 문장. 자, 또 want라는 동사 또 나왔죠. 여기 병렬돼요. 목적격 보어가 to부정사가 오는데 여기 오씨투 이제 동사 원형만 병, 병렬시키는 거죠. 그리고 ask 오씨쓰리 그리고 여기 yourself는 이, 이, 이 의미상의 주어랑 같기 때문에 아, 뭘 쓰는 거예요? 이 행위자에 대한 어떤 이, 이 주체 대상이죠. 주어랑 같다고 생각해도 돼요. 그래서 재귀대명사 쓰는 거예요. 난 너희가 집에 가길 원한다. 그리고 보길 원한다. 그죠? 너희가 가, 보기를, 너의 삶을. 그리고 네 자신에게 물어봐라. 이 문장도 잘 보십시오. 문법적으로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만약에 답이 yes라면 난 약속한다. 내가 너희에게 약속할 거다. I will do everything을 하겠다. 아, 너희가 더 나은 삶을 하게 하려고. 아, 선수들이 굉장히 깊은 생각에 빠졌다라고 되어 있어요. 크게 중요한 건 안 보이고. 그래서 바, 아, 본문 오죠. 어, 보면 이제 카터의 사무실에서 이제 교장선생님이 왔어요. 아, 짐을 장갑습니까? 아, 미쳤나요? 어, 그랬죠. 그랬더니 카터 코치 선생님이 아무도 expect라는 동사가 이제 목적어 다음에 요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 부정사가 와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그 아무도 그 그들이 대학 가는 거를 기대하지도 않고 그들이 고등학교 졸업도 기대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는 need to stop, 여기 이제 병렬돼 있죠. 이건 사역동사라고 합시다. 얘가 이제 병렬돼 있는 거죠. stop ing, 뭐뭐 하는 것을 멈추다. stop to 부정사는 이제 뭐뭐 하기 위해 멈추다죠. 뜻이 틀려요. 그래서 to 부정사 쓰면 안 되고 ing로 와야 되죠. 그들 무시하는 걸 멈추고 make 사역동사죠. 그들이 여기 뭐가 와야 돼? 동사 원형. 사역동사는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 그들이 깨닫게 해됩니다. that 이하를. 그들이 can do more. 더 많은 것을 할 수 있다고. 여기 이제 접속사 that 완전절의 개념을 봤어요. 이것도 서술형 대비 좀 중요한 문장들이 많이 들어가 있죠. 음. 다음 페이지.
어, 그래서 이제 교장 선생님이 말한 거죠. 너가 그 한 가지를 뺏은 거냐. 그들이 잘하는. 어, 우리 모두가 that 이하를 알고 있다. 이 that 완전절. 좀 뒤가 복잡할 때는 더 잘 봐야 돼요. 이 뒷부분이. 이 전치사구는 이렇게 가로치고 이 this basketball season이 주어, will be가 동사. 얘가 이제 보어 되겠죠. 이 소년들 몇몇에게 이번 농구 시즌이 최고의 부분이었다. 그들의 삶, 삶에서 다 왔기 때문에 완전절. 그랬더니 이제 카터 쌤이 어, Don't you think that's the problem? 그것이 문제라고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음, 이 완전절을 좀 잘 봅시다. 다음 페이지. 부분요. 그 코치의 행동이 화나게 했대요. 부모들인데 또 expect란 동사, to부정사 오고 keep 다음에는 뭐가 온다? ing 온다. 그 팀이 계속 이기기를 기대하는 부모들에게 화를 내게 됐대요. 학교 위원회가 카터와 이제 아, 마주 앉은 거죠. 여기 keep ing, expect 목적어, 목적격 보어, to부정사 이 부분이 중요하죠. 자, 부, 부모 중에 한 분이 이렇게 말했어요. basketball은 모든 것이다. 이 소년들이 가진. 자, 카터가 이때 should 뒤에 이제 원형어죠. be allowed to 수동. 중요하게 봐야 돼요. 여기 왜 be가 온다고? 여기 should가 있으니까 허락되어져야지 되냐. 카터 코치가 take away가 있죠. 그것을 빼앗도록. 그것은 뭘 가리킬까? 바로 농구죠. 누구로부터? 그 학생들로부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take away는 이제 뭐뭇을 빼앗다. 그죠? 뭐 그런 거로 봐야 될 거예요. 그죠? 어, 이 take 건 농구고 수동을 더 잘 봐야 되고 그 다음에 자, 이제 학교 운영위원장이 이렇게 조용히 하십시오. 한번 코치 카터 얘기 들어봅시다. 어, 여러분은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메시지를 이 that은 꾸며주고 여러분이 보내는 거 이 분들에게 이때 that은 더 중요하게 봐야 돼요. 더 메시지와 동격이라고. 동격절로는 무조건 접속사 that만 쓰게 되어 있죠. 아, 그들이 법 위에 있다. 그런 메시지를 보낸다고 그런 거에 대해서 생각해야 된다. 이 that 잘 봅니다.
나는 그들에게 어떤 규율을 가르치려고 한대요. 만약 이 아이들이 존중하지 않는다면 단순한 계약, 계약을. It won't be long before라는 말은 그냥 한 번에 여러분 곧이라는 표현이에요. 그죠? 곧 그들은 사회에 나가서 능동, 법을 어길 거다. breaking, 능동 개념으로. It won't be long before는 이제 머지않아 곧이라는 개념으로 여러분들 보시면 됩니다. 요 breaking이 더 중요하죠. 분사구문 능동, 법을 깨다. 음. 이제 마지막 본문 칠입니다. 아, despite 뭐뭐에도 불구하고라는 그런 표현이죠. 카터의 어떤 말에도 불구하고 그 위원회는 vote, 투표를 했대요. To unlock, 짐을 열, 열기로. 그래서 카터는 이제 막 사임하기로 했대요. 그는 아, 짐을 이제 마지막 한번 방문하기로 결정을 했다. 그렇게 나와 있죠. 음. 그리고 vote나 decide 둘 다 다 뒤에 to부정사를 목적으로 가져요. 어, 그 크게 중요한 건 아닌데 그래도 좀 알아놔야 되겠죠. 자, 거기서 그는 봤대요. Something shocking. 무언가 놀라운 것을. 자, 우리가 어순에서 thing body one으로 끝나는 명사들은 형용사가 뒤에서 꾸며주죠. 이때 이거 능동이죠. 그 무언가라는 건 놀라움을 주는 거니까 이거 아주 잘 봐야 됩니다. 모든 선수들이 함께 공부하고 있었다는 거죠. 자, 크루즈 그 선수죠. 어, 선생님, 그들이 이때 그들은 이제 학교 운영위원회 위원들이죠. 체육관 문을 열 수 있지만 그들은 이때 또 사역동사 목적어 이 목적격 보어 동사원형. 어, 우리가 경기하게 할 수는 없대요. 그래서 우리는 이행하려고 한다. 그 계약을. 이제 우리는 알았다. What's important 불완전절. 이니까 what을 써야 되겠죠. 삶에서. 그리고 그것은 다 선생님 때문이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카터가 gentleman, there is only one way. 한 길밖에 없다. 그죠? 음. 어, 표현할 길이. 우리가 우리의 목표를 성취해야 되는 거다. 어, 성적 올리는 거 말하는 거야. 그죠? 그 팀 멤버들은 열심히 공부했고 raise 올렸다. 그들의 성적을 충분히 수행할 만큼, 이행할 만큼 계약을. 이때 raise 잘 봐야 돼요. rise랑 비교해서 봐야죠. rise는 쓸 수 없어요. 자동사야. 뒤에 목적어 있기 때문에 raise밖에 안 되죠.
나중에 그 팀은 어, 시합을 했죠. 어, 주 농구 대회에서 그 선수들은 또 fail to 부정사 이기지 못했다. Final 결승전에서. 근데 그들은 성취했다. 여기 또 중요한 거 나왔어. Important가 something 꾸며주는 거죠. 역시 thing으로 끝나는 것들은 형용사가 후치 수식. 이 부분 또 잘 봐야 돼요. 훨씬 더 중요한 것을. 바로 뭐냐면 믿음인데 자기 자신을 믿는 거예요. 무엇뿐만이 아니라 희망, 더 밝은 미래, 삶에서. 근데 어디를 넘어서? 농구장 코트를 넘어서 라고 되어 있죠. 중요한 부분 요것도 중요하게 보고 something important 요 부분도 중요하게 봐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수업을 마치겠습니다.